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9 더하기 6 더하기 5 더하기 9. 정답은 35. 더하기 5 더하기 6 더하기 9 더하기 8 더하기 1 더하기 5. 정답은 34. 더하기 8 더하기 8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2 더하기 7. 정답은 31. 더하기 6 더하기 6 더하기 3 더하기 7 더하기 4 더하기 3. 정답은 29. 더하기 8 더하기 8 더하기 8 더하기 1 더하기 7 더하기 5. 정답은 37. 더하기 6 더하기 4 더하기 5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9. 정답은 32. 더하기 7 더하기 6 더하기 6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7. 정답은 29. 더하기 1 더하기 9 더하기 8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9. 정답은 33. 더하기 3 더하기 8 더하기 8 빼기 7 더하기 3 더하기 5. 정답은 20.
더하기 5 더하기 1 더하기 6 더하기 6 더하기 4 더하기 5. 정답은 27. 더하기 2 더하기 6 더하기 35 더하기 8 더하기 20 더하기 6. 정답은 77. 더하기 6 더하기 5 더하기 9 더하기 18 더하기 3 더하기 9. 정답은 50. 더하기 3 더하기 5 더하기 24 더하기 8 더하기 40 더하기 6. 정답은 86. 더하기 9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31 더하기 3. 정답은 49. 더하기 7 더하기 8 더하기 20 더하기 1 빼기 9 더하기 3. 정답은 30.